4월 14일 시장 정리입니다. 오늘은 코스피도 상승하고 코스닥도 상승했습니다. 특히 코스닥이 상승률이 높았는데 보면은 코스닥은 갭상승해서 계속 유지한 모습이고, 그 다음에 코스피는 약간 출렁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면은 오늘은 개인이 전부 매도입니다. 그리고 환율도 1298원으로 환율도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종목을 보면은 오늘 그러니까 그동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때문에 눈치 보던 거에서 이제 변동성이 좀 줄어드니까, 이렇게 줄어드니까 이제 안정을 찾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부 조금 2차전지가 전부 그동안의 조정 마치고 대충은 상승을 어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이렇게 이러니까 다른 종목들도 다 안정을 찾고 올라가는, 개별적인 거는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보면은 쭉 봐서 삼성전자하고 LG에너지솔루션은, 그 다음에 2차 그동안 올랐던 종목들은 이렇게 조정이고, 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는 포스코홀딩스처럼 이렇게 따로 뭔가 특징으로 많이 오른 종목은 없었고, 포스코가 많이 올랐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에 코스닥에는 LNF가 LNF가 좀 올랐고, JYP 어제에 비해서 이 엔터주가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터주면 다른 하이브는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로 봐서는 2주 동안 좀 많이 올랐습니다. SM도 그동안에 조정해서 이제 조정하고서 10만원을 넘던 이제 어느 정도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갭이 있는데 이 갭 부분까지는 모르겠고 그 갭을 메꾸러 가는 모습을 이게 하이브에서 보면은 하이브가 아니라 JYP가 여기에 갭을 메꾼 여기 갭을 이렇게 돌파한 다음에 확인하고서 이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SM도 이게 올라간 다음에 여기 갭을 여기는 모멘텀 때문에 당장은 어렵지만 나중에는 그럴 수도 있다고. 그래서 하이브도 올라가 있고 JYP도 올라가 있고 SM만 이것도 그리고 기관 수급을 보면은 여기 쭉 보면은 코스피에서는 이게 2차전지를 제외하고 전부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일, 최근일이 아니라 5일로 보더라도 5일로 보면은 삼성전자, 기아, 현대차 있고 여기서 2차전지는 별로 안 보입니다. 그리고 코스피는 이분 포스코홀딩스 전부 다 2차전지들입니다. 매도하는 종목들은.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은 코스닥도 여기 매도하는 종목들은 2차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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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2차전지, 여기도 2차전지, 이것도 2차전지. 그리고 순매수하는 종목은 바이오, 바이오, 그 다음에 포스코, 또 이것도 바이오, 여기는 엔터주, 바이오. 그리고 특징주로 오늘 박셀바이오가 상한가인데 이게 보면은 아까 지금 보면 미국 암연구학회가 14일부터 19일까지 열리는데 여기서 제약주들이 많이 참가를 했는데 여기서 보면은 이게 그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 상한가, 신라젠도 이런 모습이고, 거래량이 이게 터져 3700이고, 여기는 그동안에 많이 있던 이렇게 항아리 모양에서 돌파가 나왔고, 셀리드, 메드팩트 이렇게 완전 죽어있는 종목들고, 여기는 적자인데 이건 적자인 것보다 부채 비율이 이거는 믿을 수가, 박셀바이오도 똑같은, 이건 아무리 그래도 매출액은 하나도 없고 계속 돈만 들어가는 모습인데 8천억, 부채 비율은 없고 유보율은 200%, 여기는 800%였는데 계속 줄어드는데 이게 보면 자본금이 76억이니까 유보율이 200%라고 해도 150억 정도라는 얘기입니다. 150억. 150억인데 여기 영업이익이 이렇게 30억, 한 분기에 이렇게 30억씩이면은 다섯 분기면은 이게 바닥날 수도 있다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플러스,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 유보율이 330, 316, 295, 276, 253, 232, 206. 계속 줄어들면은 이 셀리버리처럼 잠식이 되면은 안 되는 모양입니다. 신라젠도 보면은 여기가 124, 110, 90, 78, 66, 53. 그리고 한 번에, 그리고 여긴 자본금이 514억이니까 이게 100%라일 때 513억이니까 한 200억, 300억인데 이렇게 한 번에 80억씩 해버리면은 한 서너 번, 8, 4, 1년 동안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는 게 다 소진돼 버린다는 얘기입니다. 다 까먹으면은 자본잠식인데 이게 자본잠식이 되기 전에 수익 뭔가 뭐를 받던가 해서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계속 돈만 들어가면은 이게 이렇게 밑빠진 독에 물붓기가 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그래서 보면 유보율을 보고서 여기는 유보율이 360인데 자본금이 48억이니까 50억에 5, 4, 20, 200억 정도인데 이렇게 순이익이 마이너스 99억이 나버리면은 여기도 1년 이렇게 99억이 한 3번 나면은 여기 있는 게 다 까먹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870, 600, 600, 517, 440, 360. 그러니까 이게 계속 까먹어서 유보율이 제로가 되면은 이제 유상증자가 나온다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유상증자. 3자 배정으로 해서 하면은 일단은 상관없을 텐데 그래도 돈이 쭉 계속 들어가면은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항공 그리고 항공주를 보면은 항공이 계속 빠지고 있는데 아직 이게 실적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코로나 때 이렇게 빠지고서 반등을 했고 다시 빠지는데 실적은 이때가 가장 좋고 지금은 이런데 주가는 이렇게 돼 경기 침체 원에서 쭉 아직 여기는 시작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해서 항공도 쭉 보면은 이 주가는 이렇게 빠지는데 실적은 어느 정도 유지는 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유보율도 이게 450 쭉 빠졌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여기는 자본금이 2조, 여기는 유보율이 270인데 여기는 380으로 해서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른 종목은 에어부산 같은 거, 이게 실적이 안 나오니까 이게 부채 비율이니 뭐니 이게 수치가 답이 안 나오는 모양인데 여기 보면 부채 비율이 2007, 2200, 800, 그다음 유보율은 제로. 여기는 장사를 하면 할수록 계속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계속 쓰는 모양입니다. 이게 여기도 계속 적자. 제주항공은 여기 적자, 여기도 계속 적자가 쌓여서 그러니까 항공업종이 좋다 좋다 하는데 이게 이 실적을 보면은 이게 진짜 좋은 건지, 그러니까 이게 쿠팡처럼 계속 적자 적자 적자를 뿌리더라도 나중에 이거를 그러니까 카카오나 그런 것처럼 독점을 해서 나중에 뽑아낼 수 있다면은 상관이 없는데, 이게 대한항공이 이미 있고 이 뽑아내기 전에 이게 자본 잠식이 돼서 없어지지 않아야지 나중에 이런 거 살아남아야지 과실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하다가 그러니까 이게 쿠팡이나 그런 것처럼 적자가 흑자로 돌아서면은 그게 그렇게 하려면 자본력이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그 대표적인 그런 식으로 해서 아시아나항공이나 대한항공은 이게 실적이 이렇게 나오는데, 저가항공사는 이게 지금 답이 안 나오는데, 이게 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영업권이 있어서 대한항공 인수된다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매매할 때 이런 실적을 펴놓으면 이게 진짜 매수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상입니다.